아, 감사합니다. 오늘 어, 이렇게 이 구절을 내용, 구절의 내용 아마 잘 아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우리는 사실은 실체를, 실체 상황을 알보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신 것인데 현실도 있고, 맞죠? 또 사실도 있습니다. 또 진실 있습니다. 사실은 이 단어는 또 실제 단어 비슷한 것 있죠. 근데 또 중요한 것은 영적 사실입니다. 오늘 실제 상황 하는 말을 그겁니다. 이거는 만, 만 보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적 사실을 봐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보면 어떤 것인가? 그냥 뭐 논리적으로 볼 수 있는 거, 육신적으로 볼 수 있는 거. 근데 불신앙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뭐 어떤 것 실제로 봐야 됩니까? 세상을 먼저 봐야 됩니다. 세상을. 그래서 잘 보면 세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주 전에 메시지죠. 세상을 이해하면 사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목사님께서는 용서 못하는 사람들이 어, 사탄의 올무 속에 빠진 사람입니다. 맞죠? 용서를 사실은 힘들어요. 근데 진짜 복음을 이해하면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거는 중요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나. 사실은 나 개인적으로 보면 나의 무능 볼 수밖에 없고 뭐 불가능 볼 수 있고, 그래서 미래를도 이렇게 깜깜하게 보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프랑스에서는 어떤 그 청년 한 명이 남자인데 어 우리 프랑스 오기 전에는, 어, 한국에 오기 전에는 그, 그 사람이 항상 낙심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 때문에. 자기의 성격, 자기의 과거, 자기의 체험 때문에 항상 내가 잘못한다. 내가 앞으로도 뭐 결혼 못한다. 왜? 자기 생각 속에서 잘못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어떤 여자 나와 이렇게 결혼하고 싶다, 하고 싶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자기 생각 속에서.
아니면 자기의 성격 때문에 어떤 회사 다니고 있는데, 직장 다니고 있는데 오랫동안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낙심했습니다. 어디까지 우리가 프랑, 그 프랑스 때 그 뭐 청년 집에 가서 가는데 눈, 그 문 앞에서 이렇게 떨었는데 대답 안 해요. 전화했을 때 그 휴대폰 들었어요. 아니, 아니서. <laughs> 들어가 뭐 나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같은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오기 전에는 이 남자가 우리 집에도 살았어요. 근데 항상 똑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 그 메시지를 함께 비밀을 해요. 함께. 여러분, 이것 때문에 낙심하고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또 미래를 깜깜하게, 깜깜하게 보고 있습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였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손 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청년이 지금 결혼했어요. 결혼하고 지금 애기 네 명 있어요. 뭐 큰 집에서 살고 있어요. 잘 살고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형장도 잘 봐야 됩니다. 형장. 뭐 세상과 영장 비슷한 것인데 여기서 이 영장의 상태 보고 여기서는 대상영자로, 다시 말하면 전도하는 영장. 거기서는 오늘 본문에 보면 표 보면 표 다시 살 수 있습니까? 어, 질문 있습니다. 표를 다시 살 수 있습니까? 표.
아니요, 못 살아요.
아, 못 살아, 맞죠? 감사합니다. <laughs> 맞죠? 그래서 그거는 문제는 이 영장 상태 아닙니다. 전도자의 영적 상태 중요합니다. 어떤 눈으로 보고 있습니까? 실제적으로 봐야 됩니다. 영장 거기에 뭐 불신자 많고 뭐 여기까지 볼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실제로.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삼십오 장 삼십팔 장 팔 절 죄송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팔 절. 사실은 프랑스를 갔을 때 지금 그 뭐 Remnant가 가고 있거든요. 작년에 류 목사님께서는 나 이십사 교회 십사, 어, 영장 이십사 말씀하셨어요. 그때 어, 교회 안에 필요한 세 가지 뜰, 또 세 가지 캠프 말씀하셨어요.
또 한국에 와서 강 목사님께서는 Remnant 플랫폼에 대한 말씀 뭐 계속 들었기 때문에 아, 우리는 프랑스를 갔을 때 아, 요한의 교회 안에 Remnant 시스템 세우는 시간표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거기에서는 Remnant들이 서로 서로 이야기 안 했어요. 이야기 안 하고 그냥 소통 안 하고 잘 몰라요. 사실은 다른 Remnant 이름도 몰라요. 같은 상황에서요. 그래서요 그 뭐 어, 연합 수련회 하고 싶은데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Remnant들이 아마 모, 모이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까지 안 되는 것은 그 오늘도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실제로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말씀 속에서, 말씀의 흐름 속에서 아직까지 안 되는 것은도 사실은 시간 될 수 있습니다. 시간표 두면. 그래서 우리 가족에서 가족 부부말을 위해서 기도하는 친구 있을 수 있어요. 사실은 아직까지 아빠 아니면 뭐 동생 아니면 뭐 형 아니면 뭐 오빠 아니면 누구 누구 아직까지 믿지 않아요. 근데 영적 사실을 봐야 됩니다. 언약으로. 뭐 예를 들어서 비데리아 가족이 보면 비데리아가 핍박 많이 받았어요. 영접하실 때. 아빠가 너무 싫었어요. 예수님. 예배 드리는 것을 너무 싫었어요. 비데리아도 남동생 한 명이 그 무슬림으로 됐습니다. 맨날 싸웠어요. 뭐 말로. 근데 이거 봐야 됩니다. 오늘 그 동생이 영접했습니다. 아빠가 지금 돌아가시는데 돌아가시기 전에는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보지 마세요. 항상 하나님의 주신 말씀, 그 말씀은 그대로 성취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 본문에 보면 영장도 볼 수 있고 또 교회의 상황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교회에 보면 힘 없는가 봐요. 맞죠? 교회에 보면 전 세계에서. 근데 목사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어제. 우리의 배경과 불신자들의 배경에 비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배경과 삼단체의 배경 보면 비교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얘기했습니까? 그리스도를 그냥 단어로 잘 아는데 내용 몰라요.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있습니다. 복음하는 자, 복음 모르는 자입니다. 복음 모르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른 동기로 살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고 있는데 다, 다른 동기 있습니다. 나, 내 것, 나의 성공을 위해서 계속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장을 변화를 못합니다. 그렇죠? 어, 갈라디아서 보면 사 장 일 절 이렇게 말씀 나와요. 유업을 이을자, 어, 이을자. 어, 무슨 말인지 알죠? 맞죠? 이 사람이 사실은 아버지 가진 것은 자기 것이죠. 근데 어렸을 동안에 그 사람이 종과 똑같습니다. 종과 또 뭐지? 다름이 없습니다. 그 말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복음의 내용 모르면 불신자의 같은 수준으로 살 수밖에 없으며 그 말이에요. 죽으면 사실은 천국 가요. 근데 이 세상에서는 승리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불신자처럼 낙심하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또 어제 유목사님께서 고린도 전 후서 전서 죄송합니다. 고린도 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육에 속한 자 있고 영에 속한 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 아는 사람 중에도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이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전 세계에서 사실 교회 문다는 교회의 문제는 그, 그 기독교인이 뭐 나쁘다 아니면 뭐 이렇게 잘 안 믿는다 그보다는 몰라요. 그 좀 진짜 많아요. 그 기니 갔을 때 그 그때 목회자 수련회 때 강, 강 이렇게 했었는데 놀랐어요. 사실 뭐 계속 들었는데 아 복음 모르고 모르고 그, 그러는데 그때는 목사님들이 메시 마시고 나서 개인의 뭐 가정했습니다. 뭐 고백하는 게 포럼 같은 거. 근데 목사님 중에 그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근본 문제 어떤 것인지 몰랐어요. 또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에 이미 이걸 아신 것은 몰랐다. 같은 고백 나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러분 진짜 귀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 이 축복 어떤 축복이 있는지 모르니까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 잘 아시는데 이거를 모르니까 이 축복은 뭐라요? 왜? 오직 안 되니까. 그리스도만 아니라 다른 것. 당께에 보면 아까 이거 다른 동기니까 당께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세계복음화와 자신의 삶과 관계 안 보여. 또 큰 문제는 임원 계획을 못 보여. 맞죠? 그래서 미래 때문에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또 심각한 문제는 재림주 위해서 사실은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거 생각하면 무서워요. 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있는데 죄하면 지옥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 내용을 몰라요. 다 이뤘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는 그거는 내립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잘 알죠? 근데 이거는 리스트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은 이렇게 보면 아, 알아요. 그래서 지금 아마 내가 당교에서 설교했는데 어떤 사람이 나보다 또 빨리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이, 삼, 칠 이미 쓰고 왜? 다 아니까. 근데 이거는 리스트 아닙니다. 하나씩 하나씩 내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됩니다. 진짜 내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눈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는 비밀 누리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또 먼저 그의 그 나라, 그거는 우선순위입니다. 진짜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 복음은 모든 것이고 뭐 완전하고 충분한 것이 있습니까? 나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물어봅니다. 당께 세계복음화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인적으로. 또 교회 속에서 나를 보고 있습니까? 또 중요한 것은 여기입니다. 사실은 이건 없으면 지속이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왜 나 혼자 하고 있습니까? 왜 다른 사람 하고 있, 아, 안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안 하니까 지속 안 해요. 어떤 사람 많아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왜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이유를 알면 다른 사람도 안 하면 괜찮합니다. 괜찮아요. 좋습니다. 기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류목사님께서는 이, 삼, 칠이나도 빛의 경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정들이 이거를 다시 늘 기도합니다. 또 미래에 대한 걱정 갖고 있습니까? 아니면 정확하게 믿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하나님의 손속에 있는 사실. 그렇게 보아야 됩니다. 또 구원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사실 아마 여기 보면 안 되는 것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계속 요즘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망대를 이렇게 세운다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각인, 뿌리, 재질 바꿔야 됩니다. 맞죠? 근데 여기서도 하, 아마 뭐 이렇게 부족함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여기서 해야 됩니다. 다 이렇다. 아직도 부족한데 예수님께서 완벽한 구원 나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도 부족함 있으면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보셨기 때문에 끝까지 역사하실 것입니다. 성령에 대한 성령에 대한 걱정, 그 뭐지? 착각하는 사람 있어요. 적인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이 충만 축복을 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뭐 성령 충만 받는 것은 계속 나 때문에, 아니면 뭐 신비주의 사람들이 뭐 기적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 상황에 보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임마누엘 교회 계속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올바른 교회 회복하는 교회입니다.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네.
맞죠? 그래서 여러분이 부족함에 무능, 불가능 보지 마세요. 하나님의 언약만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도 이 부분 했을 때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맞죠? 혼자서 시작하면 별것 아니나 이거는 영적 예배를 회복하는 거. 그렇게 하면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 바꾸고 문제 없어요. 우리는 이 시대에 남은 자입니다. 맞죠? 복음 가진 자, 또 복음 회복하는 자. 우리는 이 시대에 남는 자입니다. 이 복음의 내용 알고 복음의 능력도 체험하고 복음을 전달하는 자. 남열자입니다. 그렇죠? 문화를 회복하는 자. 또, 잘 아시죠? 남길 자.
이삼칠과 후대를 잡니다. 맞죠? 뭐 여러분 그 사람 맞아요? 아멘?
아멘.
알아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 그분입니까? 아, 그 옆에 있는 분 사람 그분이십니까? 아, 확실, 확실히 없는데? <laughs> 이거 맞아요. 맞죠? 그래서 사실은 교회는 원내에서 되면 하나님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게 어, 용서에 대한, 맞죠? 아니 옆에 있는 사람도 나한테 또 잘못하는 사람, 그 사람이 그분입니까? 어떤 사람 통해서 내가 상처받는다, 받, 받, 받다. 그래도 그 사람이 그 사람입니까? 생각해봐야 됩니다. <laughs> 맞아요. 그 언약 가지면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람입니다. 내가 중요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축 이전에는 영적 건축, 이거는 중요합니다. 자, Remnant 일곱 명 생각하세요. Remnant 일곱 명에 보면 언제 남자십니까? 전부터 하나님 부르실 때부터 모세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그 다음에 이거 바꿔야 되니까 사십 년 동안 어디 갔어요? 매전 갔어요. 그 바꿔야 되니까. 맞죠? 지금 아직도 뭐 한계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 있고 문제 없어요. 다 이렇다. 교회 문제는 이 세 가지 내용 보는 것입니다. 일삼팔. 그래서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확실히 작은 것 아닙니다. 그렇게, 그렇게 믿어야 됩니다. 자, 그런 적으로 오늘 조금 길겠습니다. 결론적으로. <laughs> 네. 건축에 의해서 건축 실체 상황도 봐야 됩니다. 건축에 보면 생각하면 그냥 건물 아닙니다. 뭐 건물 이렇게 건축 시작할 때부터 여러 가지 뭐 한계도 있고 뭐 이렇게 문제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를 위해 더 큰 것이 아닙니까? 근데 이거 보면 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 보고 왜? 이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헌신해야 됩니다. 특히 건축 기술에 헌신해야 됩니다. 앞으로도 사실 거기에서 뭐 문화센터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어, 내용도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전문성 아니면 탤런트는 어떻게 하나님 그, 그 속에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뭐 하셨습니까? 헌금. 헌금. 청년들이 또 이렇게 지금 또 어, 심방 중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청년한테 얘기했습니다. 청년 때 헌금도 십일조 승리해야 됩니다. 지금 안 하면 앞으로 또 힘들어요. 많은 돈이 아니고, 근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헌금해야 됩니다. 맞죠? 자, 집에서 한번 읽어주세요. 고린도 후서 팔 장 일 절 삼 절. 이 보면 헌금의 시간인데 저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이 사람이 고난 속에 있고 가난 상황 속에 있는데 자기 돈보다 또 주었습니다. 이거 다 가능합니까? 내가 가진 돈보다는 더 줄 수 있습니까? 그 말은 그거 아니고 그 질체 상황 아니까 이유 아니까 돈 없는데 진짜 하나님 앞에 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 신학생활 속에서는 하는 게 보다는 못하는 게 보다는 보는 눈 중요합니다. 어떤 것 보고 있느냐. 실제로 보면 다르게 생각하는 겁니다. 실제로 보면 다르게 또 기도하셨습니다. 실제로 보면 진짜로 헌신하셨습니다. 실제로 보면. 그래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일 중요한 망대는 기도 망대입니다. 기도 망대. 어, 그래서 청들이 삼구삼 계속 들고 있죠. 그 비밀이 해야 됩니다. 전환 기간이 사실은 어, 속지 마세요. 한 번 더 실제 상황을 봐야 됩니다. 영장에서, 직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예배, 그렇죠? 산제사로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렇게 보면 왜 하나님께서 세, 뭐 새롭게 마음을 새롭게 듣고 싶습니까? 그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도록. 기도는 내 계획 뭐 이렇게 붙잡고 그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발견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것 발견하는 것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래서 그 영적 상태 바꿔야 됩니다. 이렇게 믿으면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사실은. 안 되면 그 이 속에 있는 사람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처럼 인데 왜 아직도 계산 또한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원 우리 임마누엘 교회 청년부가 진짜 중요한 정부, 청년부입니다. 청년들이 너무 중요한 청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어, 전자에서 볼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청년들이 정말로 남은 자로서, 남는 자, 또 남을 자, 남기자로서 어, 모든 어, 것에 대한 어, 실제 상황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